네, 안녕하십니까, 윤건입니다. 오늘도 같이 저랑 퇴근하시죠. 오늘 5월 14일 수요일, 오늘 찍어서 오늘 올릴 겁니다. 원래 어제 찍으려고 했는데 어제 영상을 찍을 틈이 없었어요. 아침부터 하루 종일 바빠가지고 그래도 오늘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요즘 완전히 결혼식 철이죠. 진짜 5월 이 좋은 봄날에 다들 결혼들을 하느라고 아주 행복한 시간들을 많이 보내고 계실 겁니다. 결혼식에 대해서 참 부담이 되긴 해요. 저도 이미 작년에 하긴 했지만 결혼식이 우리나라에서 조금 과하다고 해야 되나? 과하진 않은 것 같은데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근데 이게 또 아낄 수 있으면 아낄 수 있는데 그 아끼려고 하면은 정말 많은 노력과 많은 검색과 많은 발품과 정말 혼자서 준비하기는 너무나 어렵고, 그래서 어차피 둘이 하는 거고, 결혼식은 둘이 하지만 아니죠. 결혼식은 여섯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주도하는 건 둘이겠지만 그 외에 양가 부모님들이 또 의견들이 있으시니까 그게 이제 서로가 납득이 되어야지만 안정적인 결혼을 할 수 있는 거죠. 결혼식 정말 정말 돈 많이 들어요. 그 한두 시간에 몇 천만 원을 태워야 하는 게 왜 이렇게 비싼지. 저는 그나마 좀 이제 재작년에 예약을 했으니까 작년 3월에 했거든요. 네. 저는 생략할 걸 정말 많이 생략하고, 그랬는데도 많이 그렇게 티나게 아끼진 못했어요. 티나게 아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다른 일반적인 케이스보다는 조금 저렴하게 한 편인데, 시간대도 그렇고 보증 인원도 그렇고 이것저것 금액을 좀 아낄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생략을 했습니다. 사실 예식장 예약도 대관료가 사실 몇백만 원이잖아요. 비싼데 1,000만 원까지 가있지만, 그것도 이제 시간에 따라서 금액이 다 다르고 또 홀에 따라서 다르고, 예식장의 위치에 따라서 다르고, 근데 또 금액만 맞으면 안 되고, 사실 신랑 신부의 그 마음에 또 들어야지만 이제 거기서 이제부터 금액을 고민하는 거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지금은 식대가 얼마로 올랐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사실 지금 계약을 한다고 하면 이제 보통 1년 잡고 시작을 하니까 2026년도라고 잡고 희한하게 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뭐 해서 막 간다고 하대요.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니까. 근데 정말 예식장에서 그렇게 막 크게 없는데, 그 공간과 음식도 뭐 늘 하던 뷔페니까. 사실 저는 뷔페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여기저기 찾아가곤 하는데 제가 했던 곳의 뷔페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하라면 거기서 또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만족했고 와줬던 손님들도 정말 만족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명동에 있는 지인의 결혼식장을 갔다 왔는데, 거기도 뷔페 가짓수가 많고 그냥 저냥 잘 먹고 왔어요. 음식도 깔끔하고 회가 괜찮더라고요. 낙지 탕탕이도 있고. 탕탕이가 있네. 다른 뭐 고기류나 이런 거는 많이 먹지 못했는데, 이번 주 주말에도 또 결혼식이 하나 잡혔습니다. 이제 친구 결혼식이어서 또 이제 결혼식 사회를 맡아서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특히나 이제 저희 부모님도 아침 첫 타임 결혼식을 하셔가지고 그 당시에도 아침 11시 결혼식을 하셨는데 정말 힘들다고, 정말 정말 힘드니까 제발 첫 타임은 하지 말고 차라리 늦으면 늦었지 첫 타임은 하지 말라 그래서 제가 오후 4시 50분 예식을 했을 거예요. 5시 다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하는 친구 결혼식이 또 첫 타임이어서 아침 11시 타임이니까 저는 또 사회를 맡아서 일을 해야 하니 1시간은 더 빨리 가야죠. 그러니까 부지런히 가야 합니다. 축하하는 마음은 정말 굴뚝 같지만 아침부터 부지런히 움직여야 한다는 생각에 그렇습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죠. 축하합니다. 결혼 생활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예, 정말 요즘에는 뭐 이혼 숙려 캠프다, 뭐 금쪽이다, 결혼 지옥이다, 그런 자극적인 프로그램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행복하긴 합니다. 행복해요. 예. 너무나 가치관이 잘 맞는 이쁜 친구를 만나서 다행히도 무사히 결혼을 골인해서 잘 있지만, 너무나 요즘은 갔다 오는 게 일반적인 흠이 되지 않는 세상이 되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좀 아메리칸 마인드가 된 건지, 아, 그쵸. 그게 틀린 것도 아니죠. 안 맞는데 굳이 같이 그렇게 부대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 필요 있습니까? 인생 어차피 한 번이고 그냥 재밌게 살다가 재밌게 가는 건데, 너무 막 혈압 오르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욕하면서 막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한 인생은 아니잖아요. 인생 어차피 한 번인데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죠. 네. 이 차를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은 방송 끝나고 조금 본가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좀 창밖으로 보이는 코스가 조금 다르실 거예요. 원래 결혼식 하면 폐백도 있어야 되지만 폐백은 요즘 정말 생략하는 추세고, 요즘은 이제 주례 선생님도 정말 많이 없죠. 오히려 그냥 사회자가 주도하고 양가 부모님들이 이제 출연해서 출연, 참석, 적극적인 역할을 하나씩 부여받으셔서 자식들의 결혼에 앞날을 축하하는 그런저런, 요즘 결혼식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소규모 결혼식도 가보기도 하고 큰 호텔 결혼식도 가보기도 하고 하는데, 어쨌든 그냥 두 사람의 행복을 바라는, 요즘은 결혼 안 해도 되잖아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다 한 입장이지만 결혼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저는 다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결혼 안 하는 게 흠도 아니고요. 결혼을 하게 되고 만약 아기를 낳게 되면 희생해야 될 게 정말 많죠. 내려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거를 내려놔야 이제 다른 행복들을 얻을 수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좀 요즘은 세상이 좀 개인주의적인 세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내려놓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안 내려놔도 돼요. 네, 굳이 내려놓을 필요 없고요. 그냥 나를 위해 더 살다가 어차피 그냥 뭐 요즘은 1인 가구도 워낙에 많은지라 그냥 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막 굳이 막 남의 시선에 입각해가지고 막 눈치 보면서 남들은 다 하는데 나는 왜 이러지 막 이런 게 아니라 남들은 하는 거고 나는 나고 이렇게 살면 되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 그런 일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막 요즘 뭐 연애 상담 채널도 많고 결혼 상담도 많고, 저도 이제 나이를 먹었는지 그런 게 좀 재밌더라고요.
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원래 그런 거 별로 남의 인생이라 생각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오, 저는 이제 다 지나온 길이니까 막 이제 막 부닥치고 막 이러는 용 쓰는 것들이 재밌네. 그들 입장에서 조금 힘든 일이겠지만 저는 이제 제3자 관객의 입장에서 아주 즐겁게는 아니죠. 유익하게도 아닌데 어쨌든 간에 그냥 즐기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나는 솔로를 보고 막 거기에 이제 몰입하면서 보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냥 각자 편하게 인생 사시면 돼요. 뭐 막 누구는 뭐 결혼을 뭐 몇 살까지 꼭 해야 되고, 누구는 뭐 아기를 꼭 낳아야 되고 막 이런 거 필요 없이, 제 친구 중에도 뭐 비혼주의도 있고 이미 20대 때 일찍 간 친구들도 있고 정말 다양한데, 저는 좀 결혼을 늦게 한 편이죠. 네. 각자의 인생의 정답은 그냥 각자가 사는 그 길인 것 같습니다. 이걸 보시는 분들이 어디까지 보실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인생의 정답은 모두가 가지고 있다는 거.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는 거. 하지만 하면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새로운 시간이 보이고 조금 더 성숙해진다는, 네, 그런 걸 좀 깨닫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오늘은 5월을 맞이해서 좀 이제 결혼식을 또 앞뒤로 껴가지고 그런 생각이 나서 좀 떠들어봤어요. 자, 여기서 어디로 빠져야 되냐? 여기는 강변북로인데, 그러면은 이거 다음이구나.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